자, 무엇인가 날아가고 있군요. 이것은 우리들이 흔히 물로켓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이것에 대해 알아보기로 합시다. 밑이 둥근 플라스틱 병. 이것이 물로켓의 본체입니다. 이 병에 물을 삼백 입방센티미터 정도 넣었습니다. 그리고 고무마개로 만든 분사구를 붙입니다. 이 분사구는 공기 펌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꼬리 날개를 달고 준비 완료. 공기 펌프로 병 속에 공기를 집어넣습니다. 병 윗부분에 공기가 점점 들어갑니다. 자, 어떻게 될까요? 이것이 물로켓입니다. 그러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. 이번에는 슬로우 모션으로 물로켓 발사 장면을 보기로 합시다. 펌프로 병 속에 공기를 주입시키면 병 속의 공기압은 높아집니다. 이윽고 병 입구에 붙여놓은 고무 분사구가 떨어지는 순간 안에 있는 물이 거세게 분출됩니다. 그 반동에 의해 병이 솟아올랐던 것입니다. 그러면 압력이란 어떤 힘일까요? 이제부터 압력에 대해 여러 가지 실험을 해가기로 합시다.